특히 그 유대인들 가운데 10분의 1이 대환란 기간에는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있을 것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느헤미야 11장 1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백성의 치리자들이 예루살렘에 거하였고 백성의 남은 자들을 제비 뽑아 10분의 1은 데려와 거룩한 성읍 예루살렘에 거하게 하고 아홉 부분은 다른 성읍들에 거하게 하였으며 라고 말씀합니다. 이 구절에 따르면 하나님께서는 십일조로 사람들을 받으십니다. 느헤미야 당시에 바빌론 포로에서 돌아온 유대인들 가운데 10분의 1이 예루살렘에 거했듯이 장차 대환란 기간에도 그들의 본토로 돌아온 유대인들 가운데 10분의 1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먹히게 되는 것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성경침례교회 박승용 목사입니다. 이번 정통교리 강좌의 주제는 십일조에 담긴 끔찍한 진실입니다. 피터 러크만 목사는 성경에 나오는 십일조가 교회의 휴거 이후에 국제연합 유엔에서 벌어질 식인행위와 직접적인 관련이 있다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 이 끔찍한 진실 앞에서 어떤 목사나 신학 교수도 이 엄청난 사건이 무엇을 의미하는지에 대해서 감히 성경적으로 파헤치고 연구해볼 엄두조차 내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바르게 보존된 한글 킹제임스 성경을 최종 권위로 믿지 않고 문자적인 해석의 원칙 하에서 성경을 올바로 나누어 공부하라는 그 명령을 거부한 결과 성령 하나님이 조명해 주시는 이 진리를 깨달을 만한 통찰력을 얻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우선 성경에서 십일조가 처음으로 언급되는 것은 이스라엘의 조상인 아브라함이 살렘왕 멜키세덱에게 10분의 1을 바쳤을 때입니다. 멜키세덱은 의의 왕이요 화평의 왕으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강력한 예표가 되는 이방인 제사장입니다. 창세기 14장 18절에서 20절까지 말씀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살렘왕 멜키세덱이 빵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왔으니 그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었더라. 그가 아브라함을 축복하며 말하기를 하늘과 땅의 소유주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브라함을 복 주시옵소서. 너의 원수들을 네 손에 넘겨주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송축하라 하니 아브라함이 모든 것에 십일조를 그에게 드리더라. 성경에서 그 다음으로 언급되는 것은 이스라엘의 12지파를 낳은 야곱이 그의 형 에서를 피해서 하란의 외삼촌 집으로 도망가던 길에서 하나님께 서원했을 때입니다. 그 후로는 모세의 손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어진 율법, 곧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에서 자주 강조되고 있습니다.
한편 하나님께 십일조를 드리지 않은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한 것으로 간주됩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람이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겠느냐? 그러나 너희는 내 것을 도둑질하였도다. 그래도 너희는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것을 도둑질하였나이까 하니 십일조와 재물들이라. 말라기 3장 8절 말씀입니다. 또한 십일조는 주의 것이니 그것은 주께 거룩한 것이라고 레위기 27장 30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자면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소유로서 십일조를 요구하십니다. 보통은 가축과 씨앗이 십일조로 드려졌고 레위인들을 부양하기 위해서 십일조들을 창고들 안으로 들여왔습니다. 만군의 주가 말하노니 너희는 모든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와 내 집에 식량이 있게 하고 이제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의 창문들을 열어 너희에게 복을 부어주지 않나 보라. 그것을 받을 만한 충분한 장소가 없으리라고 말라기 3장 10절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십일조는 하나님께서 그분의 성도들에게 복을 주시기 위한 수단입니다. 미국의 세계적인 치약 비누회사 설립자 윌리엄 콜게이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의 성공 비결은 십일조에 있습니다. 저는 수입 중 10분의 1을 항상 구별하여 오른쪽 주머니에 넣어두고 나머지 10분의 9를 가지고 사업에 투자했습니다. 그래도 사업은 더욱 번창했습니다. 상황이 어려울 때도 십일조 생활을 중단하지 않았습니다. 십일조는 제가 받은 모든 복의 근원이었으니까요. 또한 맨손회담으로 유명한 알버트 알렉산더 하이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람에게 진 빚보다 하나님께 진 빚이 먼저입니다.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의 것을 도적질할 수 있겠습니까? 십일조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선택사항이 아니라 하나님의 분명한 명령이자 아름다운 복의 약속입니다. 우리가 이 명령에 넘치도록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분명히 넘치도록 복을 주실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출애굽 당시의 유대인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는데요. 특히 그 만나의 일정량을 항아리에 담아서 아론의 지팡이와 십계명이 기록된 돌판과 더불어서 언약궤 안에 넣어 보관했습니다. 그 보관된 양을 보니까 한 오멜, 곧 10분의 1 에바였습니다. 한편 교회가 휴거되고 나면 유대인들은 대환란 기간에 출애굽 때처럼 1260일 동안 광야로 피신한 상태에서 기적적으로 부양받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미처 광야로 피하지 못한 유대인들은 잡아먹히게 됩니다.
이와 관련해서 이사야 6장 13절 말씀에서는 그러나 그 안에 아직도 10분의 1이 있을 것이요 그것이 돌아와서 먹힐 것이니 잎이 떨어져 줄기가 남아있는 보리수나무와 상수리나무처럼 거룩한 씨도 그 줄기가 되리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에서 보듯이 먹히는 대상은 거룩한 씨, 곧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경건한 씨로 분명 유대인들을 가리키는 표현입니다. 특히 그 유대인들 가운데 10분의 1이 대환란 기간에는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있을 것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느헤미야 11장 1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백성의 치리자들이 예루살렘에 거하였고 백성의 남은 자들을 제비 뽑아 10분의 1은 데려와 거룩한 성읍 예루살렘에 거하게 하고 아홉 부분은 다른 성읍들에 거하게 하였으며 라고 말씀합니다. 이 구절에 따르면 하나님께서는 십일조로 사람들을 받으십니다. 왜냐하면 유대인들은 일종의 씨, 곧 씨앗이기 때문입니다. 씨나 씨앗이나 영어로 다 seed, S-E-E-D로 표현되고 있습니다. 느헤미야 당시에 바빌론 포로에서 돌아온 유대인들 가운데 10분의 1이 예루살렘에 거했듯이 장차 대환란 기간에도 그들의 본토로 돌아온 유대인들 가운데 10분의 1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먹히게 되는 것입니다. 아닌 게 아니라 대환란 기간에 예루살렘에 있는 유대인들은 제단에서 참수형을 당하게 됩니다. 또 내가 보좌들을 보니 그들이 그 위에 앉았는데 심판이 그들에게 주어졌더라. 또 예수에 대한 증거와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하여 목배임을 당한 사람들의 혼들도 보았는데 그들은 그 짐승에게나 그 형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였을 뿐만 아니라 그의 표를 그들의 이마 위에나 손에도 받지 아니하였더라. 그러므로 그들은 살아서 그리스도와 함께 천년을 통치하더라. 요한계시록 20장 4절 말씀입니다. 적그리스도의 제사장들은 짐승들이 아닌 사람들, 그러니까 참수형 당한 유대인들로 환란 성전의 번제단 위에 희생제사를 드릴 것이고 유대인들의 살을 먹고 피를 마시는 끔찍한 상황을, 끔찍한 장면을 연출하게 될 것입니다. 이 끔찍한 인신제사와 살육 그리고 식인행위에 관해서는 다윗이 선지자가 되어 시편 16편 4절에서 이렇게 예언하게 되었습니다. 다른 신을 급히 쫓는 자들의 슬픔이 커지리니 나는 그들이 바치는 피의 술제물을 바치지 아니하고 그들의 이름들도 내 입술에 두지 아니하리라. 여기서 피의 술제물은 오랫동안 로마 카톨릭에서 소위 성만찬이란 이름으로 자행해왔던 의식의 일부분입니다. 그들은 성만찬에서 빵과 포도주가 예수 그리스도의 실제 살과 실제 피로 바뀐다고 믿으면서 먹고 마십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일종의 피의 술제물을 바치고 있는 것이며 또한 그러한 피의 향연을 즐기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미카서 3장 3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또 내 백성의 살을 먹고 그들에게서 가죽을 벗겨내는도다. 그들이 백성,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을 말하는데요. 백성의 뼈를 부숴 잘게 다지기를 마치 솥과 가마솥 안에 넣을 고기처럼 하는도다. 시편 106편 37절 38절에서도 정녕 그들이 자기 아들들과 자기 딸들을 마귀들에게 제물로 바쳐 무죄한 피, 즉 자기 아들들과 자기 딸들의 피를 흘려 가나안의 우상들에게 제물로 바쳤으니 그 땅이 피로 오염되었도다라고 말씀합니다. 대환란 기간에 살육을 당한 유대인들이 마귀들에게 희생제물로 바쳐질 뿐 아니라 잡아 먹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가 지구를 떠나고 나면, 곧 휴거되고 나면 멸망의 아들이라 불리는 적그리스도가 세상 전면에 등장해서 예루살렘 성전 안에 있는 지성소의 자비석 위에 앉아 하나님으로 자처할 것이고 그의 살인 특공대에 붙잡힌 유대인들을 희생제물로 받을 것입니다. 그런 가운데 유대인들이 흘린 실제 피를 통해 로마 카톨릭의 미사를 대대적으로 집산할 것입니다. 그러면서 영적인 의미로 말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문자적인 의미로 왜곡하면서 요한복음 6장 54절에서 56절 말씀을 가증스럽게 그들은 낭독하게 될 것입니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누구든지 영원한 생명을 가지나니 내가 그를 마지막 날에 살리리라. 이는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임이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며 나도 그 사람 안에 거하느니라. 한편 선지자 이사야는 그렇게 유대인들이 박해당하는 상황을 잎이 떨어져 줄기가 남아있는 보리수나무와 상수리나무의 모습에 비유합니다. 상수리나무는 겨울을 맞아 나뭇잎이 다 떨어지고 나면 죽은 상태가 되는 것이 분명하지만 봄이 되면 다시 살아납니다. 다시 말해서 나무들이 잎이 다 떨어져 줄기만 남더라도 그 뿌리가 땅속에 남아있는 한 다시 소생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 역시 그렇게 소생한다는 것입니다. 한때 이스라엘이 바빌론의 느부갓네살이나 그와 비슷한 자들에 의해서 완전히 멸망당하고 잎이 떨어지고 줄기가 잘려서도 다시 한 나라로 소생한 것처럼 미래의 대환란 기간에도 적그리스도에게 박해당하고 잡아먹힌다 해도 그들은 또다시 소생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재림 때에 만왕의 왕이시요 만주의 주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구상에 천년왕국을 세우실 무렵에 그러한 유대인들을 부활시키셔서 그들에게 주어진 약속의 땅으로 복귀시키실 것이고 주님과 더불어 공동 치리자로 삼으시어 민족들을 통치하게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은 바로 이 점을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의 예언이 무엇입니까? 미리 기록된 역사입니다. 성경의 예언은 미리 기록된 역사이기 때문에 반드시 반드시 성취가 된다는 점을 여러분께서 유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스도인은 한글 킹제임스 성경을.